네, 안녕하세요. 김예림 변호사입니다. 최근에 공사비나 금융비용 같은 것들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추가 분담금 이슈가 재개발, 재건축 사업에서 크게 불거졌는데요. 이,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안암 이 구역 사례가 상당히 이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풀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 안암 이 구역은 지금 성북구에 있는 재개발 사업장이죠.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규모가 크지가 않아요. 규모가 크지 않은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소규모 사업지의 경우에는 좀 규모의 경제 같은 것들이 적용이 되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사업성이 좋지 않으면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사업지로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, 이 안암 이 구역 재개발의 개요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성북구 안암동에 있거든요. 네, 여기 조합원 숫자가 팔십일 명밖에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기 그 재개발 후에는 그럼 몇 세대가 되냐? 한 백구십구 세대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일반 분양이 굉장히 많아요. 조합원 숫자보다도 많아서 한 백십사 세대 정도 일반 분양을 했고, 그리고 실제로 일반 분양도 경기가 좋을 때에서 어, 모두 이제 성공적으로 잘 된 사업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사업성이 좀 어느 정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합원들도 좀 사업을 추진을 했던 거죠. 그러다가 이제 한 차례 공사비가 좀 많이 오르면서 관리처분 총회 할 때 기존의 그 비례율이 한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었어요. 이 비례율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사업성을 나타내는 지표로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이제 그 조합원들이 가지고 있는 종전 자산의 가치가 있을 거고, 재개발 후에 만들어진 종후 자산의 가치가 있을 텐데, 뭐 이런 것들의 이제 비율을 따져서 백 퍼센트다라고 하면은 이제 사업과 사업 수익과 비용이 동일하다라고 대략적으로 보시면 되고, 백 퍼센트가 넘으면 이제 수익이 더 많은 거죠. 그래서 조합원들이 오히려 돈을 돌려받게 되는 사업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백 퍼센트 이하다라고 했을 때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니까 사업 수익성이 낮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안암 이 구역도 처음에는 이제 백 퍼센트가 넘었었죠. 그래서 사업을 또 시작을 하셨겠죠. 그랬다가 이제 공사비가 좀 오르면서 어, 이 부분이 또 반영이 되다 보니까 비용이 늘어나서 비례율이 팔십 퍼센트로 떨어졌다가 최근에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어요. 입주를 한 달 정도 앞두고 있는데 조합에서 통보를 한 거죠. 비례율이 갑자기 이십이 퍼센트대로 떨어졌다라고 해서 많게는 한 가구당 추가 분담금을 사억을 더 마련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. 근데 이제 당장 다음 달에 입주를 해야 되는데 추가 분담금이 뭐 일억에서 사억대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조합원들 입장에서 굉장히 황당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뭘로 늘어났냐 이제 조합원들이 따지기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안암 이 구역 조합에서 밝히는 걸로는 여러 가지 금융비용들이 많이 증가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금융비용이라던가 뭐 세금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한 이백억 원 넘게 증액이 돼서 어 이거를 이제 그 반영을 하니까, 사업성에 반영을 하니까 이제 비례율이 이십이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고 어마어마한 추가 분담금을 또 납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.
서울 성북구 안암 이 구역 재개발이.
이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성북구 안암 이 구역 재개발.
서울 성북구 안암 이 구역 재개발이.
안암 이 구역 재개발 비례율 논란이 매듭을 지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
그래서 이게 많이 물어보시는 게 당장 입주를 한 달 앞두고 이렇게 그 비례율이 낮아져서 추가 분담금을 뭐 억대로 내라 라고 통보하는 게 합법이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 도시정비법에는 여러 가지 절차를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할 때 이게 사업을 진행할지 말지 주민들이 결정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하라라고 되어 있어서 이때 대략적으로 이제 추정분담금이라고 하죠. 예, 그 새 아파트를 분양받았을 때 어, 추가 분담금을 얼마를 내야 되는지 대략적으로 알려주도록 되어 있고, 어, 그리고 분양 신청할 때 또 알려주도록 되어 있고, 관리처분 인가 그 총회 단계에서 또 한번 알려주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그래야지 이제 추가 분담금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조합원들이 예상을 해서 입주할 때까지 마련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안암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주 한 달 남기고 추가 분담금을 그 억대로 납부하라고 하니까 굉장히 황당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이 많냐, 사실 이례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다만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뭐 도시정비법 같은 곳들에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뭐 위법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. 근데 이제 조합원분들께서 또 따져보셔야 되는 거는 이 사업비가 정상적으로 늘어난 사업비인지 좀 항목별로 보셔야 되고, 그리고 조합원 분들은 사실 조합에다가 여러 가지 중요한 자료들을 또 정보공개 청구할 수 있는 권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따져보셔서 이게 증액분이 명확하게 맞는지, 그리고 추가 분담금 어, 거기에 따라서 이제 내시는 것이 맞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.